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소년은 누구일까요? 18세기 영국 화가 토마스 게인즈버러가 그린 푸른 옷을 입은 소년입니다. 영국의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당당한 눈빛과 수수께끼 같은 미소, 광택이 도는 푸른색의 호화로운 의상, 한 손은 허리에 척. 게인즈버러는 17세기 플랑드르 화가 안토니 반다이크를 오마주했습니다. 반다이크 인물들의 의상과 자세, 블루보이와 매우 흡사하죠. 라이벌 조슈아 레이놀즈가 푸른색을 많이 쓰면 별로라고 하자 게인즈버러가 일부러 왕창 썼다는 과장된 썰도 있습니다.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영화에도 블루보이의 영감을 받은 의상이 등장하죠. 블루보이는 1921년 미국 철도왕 헨리 헌팅턴에게 당시로서는 사상 최고가에 판매됩니다. 미국으로 떠나기 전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서 열린 3주간의 특별전에는 소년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고자 9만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당시 내셔널 갤러리 관장 찰스 홈스는 캔버스 틀 뒤편에 연필로 짧은 문구를 적어 넣었죠.
Au revoir.
다시 만나요.